예, 하남시 사회복지협의회는 하남시의 사회복지에 담당하고 종사하는 시설이나 종사원들 중심으로 사회복지를 후원하고 또 사회복지에 활약하시는 모든 분들의 모임 단체입니다. 예, 우리가 19회째 <clears throat> 사회복지의 날 행사를 하게 되는데, 사회복지의 날을 맞이해서 하남시의 사회복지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종사자들, 또 후원자들, 봉사자들, 또 우리 관계 공무원들 모든 분들이 함께 모여서 같이 축하하고 또 시상하고 그러면서 하남시 지역에 따뜻한 사회복지를 하고자 하는 다짐을 하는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 그 사회복지의 시상은 사회복지를 평소에 이렇게 종사하시고 또 자원봉사하시고 또 후원하는 여러 기관들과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노고를 좀 치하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또 서로 격려가 되면서 한 걸음 더 사회복지가 발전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수상의 사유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 사회복지협의회는 그동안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특별히 독거노인이나 또 소외계층, 또 장애인들, 또 여러 어려운 이웃들에게 후원하고 또 봉사하는 일들을 중점적으로 해왔습니다. 또 앞으로도 그런 지역사회를 위해서 복지를 위해서 많이 일을 할 텐데 아낌없는 격려와 또 좋은 건의나 말씀이 계시면 잘 또 우리가 참작해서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본 행사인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더 행복한 복지 공동체 구현을 위해 소외된 우리 이웃을 한 번 더 돌아보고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사랑으로 다가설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사회복지의 날을 맞아서 사회복지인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위해서 밤낮 없이 수고하신 김미선 사무국장과 직원들, 봉사자들에게도 수고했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하남시도 사회안전망 구축과 주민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자긍심을 충분히 가지셔도 좋습니다. 하남 시민을 대신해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김상호. 자, 하나, 둘, 셋.
19번째 맞이하는 사회복지의 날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복지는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수 요소인 겁니다.
우리 어려우신 분들이 행복한 사회 처우를 받으시려면 우리 사회복지사분들이 처우를 개선을 해 주셔야지만 정말로 행복하게 나가셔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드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이 건강하고 안정된 생활을 영위하기 위하여 민주주의 가치를 바탕으로 복지 공동체를 이루는 데 있다. 이러한 가치를 실현하기 위하여 사회복지 사업을 운영함에 있어 지켜야 할 윤리를 다음과 같이 선언한다. 선! 선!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